Question for you 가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물어본 거는 다음 주 CPI 예상에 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이규주님, 다음 주 CPI는 왠지 전월하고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좀 부정적인 느낌으로 하락할 것 같습니다. 다음날 PPI는 예측치가 전월보다 낮게 되어 있어서 요 결과가 약간 시장을 진정시켜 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25bp일지 50bp일지 가봐야 알겠다는 의문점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가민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전월과 비슷하게 나온다라는 건 뭐예요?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내려간 것도 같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PPI는 괜찮게 나올 것 같다. 왜? 예상치가 전월보다 낮으니까. 자, 그러면 실제로 옆에 작은 화면 보이시죠? 50bp 의견이 39.5%로 나왔습니다. 엄청나게 낮아졌죠? 어제하고 완전 틀리죠? 도대체 너무 차이가 많이 나. 자, 그리고 25bp가 60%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진라님, 테슬라는 170불까지 간다고 말씀하셔서 설마 그랬는데 불과 일주일 만에 쭈루룩. This is Nova. CPI는 50bp로 예측합니다. 인플레이션보다도 실제로는 해외 자금 투자를 분친도는 높은 금리를 유치해야 하는 미국인지라 다른 나라보다 금리가 더 좋아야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달러와 관련된 얘기죠. 미국은 지금 강달러를 계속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내려왔거든요. 사실 그동안 달러가 좀 힘이 없었어. 근데 이번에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세계 패권, 경제 공동화 현상, 즉 달러를 쓰느냐 안 쓰느냐 이겁니다. 이걸로 지금 이제 세상이 분열되고 있는 거예요. 중국은 위안화를 기축통화로 만들려고. EU도 사실은 자기네들 유로화를 기축통화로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세상이 어떻게 4분 5열 돼 있다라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이 와중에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란하고 화해를 했어요. 사우디도 여러분 약간 반미 쪽인 거 알죠? 이란도 약간 반미 쪽이고 얘네들도 지금 뭔가 지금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우디하고 아라비아가 반미적이기 때문에 중국하고 갖다 붙는다? 그러면 중국이 상당히 힘을 쓸 수 있어요. 앞으로 세상은 계속 분열된 상태를 보여주게 될 겁니다. 미국의 패권이 예전만 하지 못하다라는 건 사실일 거예요. 자, 에이미 최님, 높게 나오면 50bp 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노바님 말처럼 25를 때리고 50을 하는 것처럼 말을 막 꾸미면 돼요. 그럼 시장이 잠깐 공포를 맞았다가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question이 있습니다. 이제 최악의 상황도 한번 고려하셔야 돼요. 이때 어떻게 될 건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시나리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월요일 하루만 있는 거예요. 솔직한 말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는 노바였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